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 할 덱은 빅스펠 법사인데요. 추천 멀리건은 나불대는 책, 방어구 상인, 하금성광꾼, 고르곤 조르무, 파도왕, 파도조기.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빅스펠 법사 진행시켜.
에이에프케이!
등의 효율을 중시. 아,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혹시 게임 시작할 때 뭐 달라진 점 못 느끼셨나요? 달라진 점이 원래 에이에프케이 음성이 영어로 나왔는데 한국어 음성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어제 유튜브에서 어떤 덱을 할지 좀 찾아보다가 좀 재밌어 보이는 덱을 발견해가지고 오늘은 어, 빅스펠 법사를 할 겁니다.
물에서 황금 냄새가 나는데 계속 채취하자고.
오, 나이스 타이밍. 만약에 상대방이 그리타 도적이면은 손패 재료들만 다 있으면 제가 끝날 수도 있거든요.
지금껏 네 걸 갖고 하라고. 속성 치즈는 없었다. 계속 채취하자고.
아, 일단은 다음 턴에 바로 파도왕 쓰고 그 다음 턴에 석양연사 쓸 거예요.
이리 주시면 제가 광내드릴게요.
내 무기의 공격력과 내구도를 삼으로 만듭니다. 아, 이거 소냐 도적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확인. Let's go!
양발에 힘줘. 아니면 오른발에 더.
자, 바로 다음 턴에 지진을 씁니다. 바로 써요.
후! 귓가에 음악이 울려.
오, 이걸 명치 때리네. 가자! Let's go! 나가.
포기하겠어.
사라드! 둠해머를 위하여.
협상을 해보자.
오케이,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나와 거래를 하자.
아마도 이번 판 술사는 해적술사일 가능성이 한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구구구구 정도 될걸요?
내가 올리면 넌 죽어.
어, 욕심쟁이 친구?
치유의 비트를 느껴봐. 신나게 달려보자고.
잠깐만, 근데 일반적인 해적술사 덱에 욕심쟁이 친구 안 들어가지 않아요? 일단 모르겠네. 설마 입체책? 아, 까비. 오, 파도왕 좋아요.
물에서 황금 냄새가 나는데 계속 캐치하자고.
이러면은 다음 턴에 파도왕 쓰고 이거 써야겠네. 아, 진화술사.
내 사전에 헛걸음은 없다.
진화술사면은 저 덱에 몰려오는 추억 카드 들어갈걸요? 아마도? 캬.
양발에 힘줘. 아니면 모두 말해줘.
내가 바로 지옥불 정령이다.
아니, 뭔 갑자기. 어, 어이가 없네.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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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쉣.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제이나!
야, 하필 상대방이 어그로 덱일 때 고코스트 주문이 처음에 잡힌다고? 안녕하세요.
누구나 자신만의 유령이 있죠.
아, 일단 이번 판은 좀 망한 것 같아요. 손패가 지금 개같이 나와가지고.
새 거나 마찬가지라고.
그래도 만약에 사 턴까지 파도왕이 나와준다면? 혹시 모릅니다. 아니, 파도조개 말고.
지금까지 마법 속성 치즈는 없었다.
건드리면 사는 거야.
이번 턴에 상대방 무조건 호젠 법석군 나올 겁니다.
해적의 규율을 따라라.
어, 선장이 나오네. 야, 바다 밑. 안되겠다, 이거, 이거 그냥 쓰자. 어! 야이씨!
건드리면 사는 거야.
아! 뭐 정말이 파멸의 예언자네?
해적의 규율을 따라라.
설마 이거 자르려고?
야호! 떴다 떴어!
와.
그래도 좀만 버티면 돼요. 좀만 버티면 돼.
건드리면 사는 거야.
다음 턴에 나 이거 쓸 거야. 여기서 솔직히 지진일이 좀 안전빵이긴 한데 얘 별로 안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 턴 악사넌 뒤졌다. 각오해라. 버텨! 좀만 버티면 돼. 전보근. 팔댐 무섭지 않아. 제발 지진일. 아, 나쁘지 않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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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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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빅스펠 법사지. 아, 존나 짜릿하다 진짜.
내 양모는 전쟁을 바라지.
너무 맛있다. 어, 쓰세요. 이거 그냥 얼릴게요. 본체 달려. 오케이. 다음 턴에 바로 그냥 칼레코스랑 지진을 바로 나가요. 킹전 무태? 와, 이걸, 이걸 또 정리하네. Let's go, man!
세계 운명은 위기 태신이.
뚜, 따, 뚜.
이번엔 포기하겠다.
리노!
어떤 힘이 찾아올까?
요리를 시작할 시간이야.
자, 여러분들 모두 앉아주세요. 지금부터 전보근의 빅스펠 법사 덱평가 시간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식사 시간이야, 친구. 나도 필요해.
진짜 냉정하게 얘기해서 덱 존나 구립니다. 하지만, 하지만 이 빅스펠 법사가 가진 재미와 도파민을 느끼고 싶다면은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승률 보장 못해요. 네. 와, 너무 아름다운데?
물에서 황금 냄새가 나는데.
역시 준비는 재밌어.
계속 채취하자고.
어, 여기서 휘둘러치기 맞았어?
내 힘은 내가 안다.
오케이, 나이스.
지금껏 이런 마법 속성 치즈는 없었다.
일단 상대방이 하렌두루인지 램프두루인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있는 구간에서는 하렌두루가 진짜 많거든요. 미친듯이. 이 새끼들 절대 못 이겨요 진짜. 일단 이거 가야지.
양발에 힘줘. 아니면 모든 산에 다. 힘들게 오른 산일수록 경치가 좋네.
미스타 비스타 컨시어지 용두루야? 어... 아, 이 쓰레기 카드 왜 나왔어 이거. 망할 카드. 근데 시코 하수인풀이 그렇게 없나? 이 새끼 존나 뒤지게 나와요. 미친놈이야 이거.
내 힘은 내가 안다.
오, 성게다.
조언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아, 좋은 게 안 나왔네. Let's go, man. 앞전에 미스타 비스타를 써가지고 이번 턴에 다 쓴다.
내 힘은 내가 안다.
어, 상대 패 말렸다.
이 시련은 끝나야.
안돼.